우리 마지막 구절이 굉장히 마음을 울리네요. 기도 외에 다른 것으로는 이런 종류가 나갈 수 없느니라. 오늘 하나님이 이 말씀 여러분에게 주신 줄 믿습니다. 오늘 이 말씀을 보니 어저께 보니 우리 변화산 말씀과 연결되는 그런 말씀입니다. 예수님께서 변화산에서 변화된 모습으로 그의 영광을 드러내실 때 이 변화산 밑에서 제자들은 한 귀신 들린 사람의 아들을 고치려 매우 애쓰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이미 과거에 전도를 보내실 때, 둘씩 짜여져 전도를 보내실 때 바로 귀신을 쫓아내는 이 축귀의 권능을 주셨습니다. 하지만 산 아래에서 그들은 여전히 병자를 쫓아내지 못했죠. 과거에 못한 것을 오늘 새롭게 하라는 것이 아니라 이미 주신 바를 지금 활용하지 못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그런 은사를 구할 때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 우리에게 병 고치는 은사 주세요. 무슨 은사 주세요 라고 기도를 하는데, 실제로 은사라는 것은 우리 안에 무엇을 주셔서 내 안에 내 능력으로 뭔가를 해내는 것은 절대 아닌 것입니다. 은사는 선물입니다. 즉 귀신을 쫓아내거나 병을 고치는 것들은 믿음의 기도에 의한 하나님의 선물인 것이죠. 그런데 그것을 자칫 내 능력으로 내가 무엇을 행한다고 생각한다면 큰 오산일 것입니다. 변화산에 올라갔을 때 제자들은 그 산 밑에서 문제를 경험하고 있습니다. 또 우리 구약에 보니까 비슷한 사건이 또 하나 있는 것 같아요. 예, 모세가 시내산에 올라가서 두 돌판을 받으러 갔을 때 백성들은 산 아래에서 금송아지를 만들고 뛰놀고 예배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떨어져 있을 그때에, 예수님으로부터 떨어져 있는 그때가 어쩌면 우리에게는 가장 큰 시험의 때가 아닐까요? 여러분, 주님께 붙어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과거에 있던 은혜로, 과거에 받았던 능력으로 내가 무엇을 할 수 있다고 생각하면 안 됩니다. 은혜는 매일매일 있어야 하며 늘 기도는 살아있어야 합니다. 어, 예수님께서 산 아래 내려오셔서 어, 상황을 보니 십사, 십육 절에 보니 말 못하는 귀신 들린 아들을 선생님께 데려왔습니다 라는 본문이 나와 있죠. 그러니까 이 귀신, 아이가 말을 못하게 되는 귀신이 들렸는데 그 귀신은 그의 아이의 인격과 삶을 흔들며 그 가정을 파괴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 이 간질 증상 같기도 해요. 보니까 십팔 절을 보니까 귀신이 자꾸 거품을 흘리며 이를 갈게 했고 파리해지며 몸이 마비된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저도 과거에 이 저희 동기들 중에서 간질병을 호소하는 우리 지체들이 있었습니다. 갑작스럽게 증상이 일어나면 눈이 이렇게 변화되고 온몸이 마비가 되고 거품을 흘리고 경련을 일으키는 모습들이죠. 근데 오늘 이 사람은 그런 간질의 증상이라기보다는 귀신에 들려서 이런 일을 한다는 것입니다. 불에 막 자기 자신을 던지게 만들고 막 말이죠.
악한 영은 우리의 인격과 삶을 파괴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 땅에 우리가 유일하게 소망을 가질 수 있는 분은 누구일까요? 어둠의 영을 물리치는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여러분, 예수는 우리에게 평화이십니다. 우리 각 가정에 문제가 있고 각 사람의 마음에 시험이 찾아올 때 그것은 사탄이 우리의 가정과 내 인격을 무너뜨리는 그것은 사탄의 특징입니다. 그러나 그리스도의 영이 우리 안에 머물게 되면 어떤 일이 일어나겠습니까? 생명을 주십니다. 그리고 더 풍성히 허락하십니다. 예수님은 그들을 보면서 탄식하셨습니다. 십구 절 보니 믿음이 없는 세대여, 내가 얼마나 너희와 함께 있으며 얼마나 너희를 참으리요. 믿음이 없는 세대여 라고 주님은 탄식하고 계십니다. 우리 야고보서 오 장 십오 절 십육 절 말씀 우리 교회에서 자주 인용하고 기도하는 내용입니다. 믿음의 기도는 병든 자를 구원하리니 라고 하셨고요. 의인의 간구는 역사하는 힘이 큼이니라 하셨습니다. 즉 믿음을 가지고 기도하는 사람입니다. 그 기도는 역사하는 힘이 크시죠. 수많은 복음서에서 말하고 있지 않습니까? 믿음의 기도로 하나님께서 귀신을 쫓아내시고 병든 자를 고치시고 천국 복음을 전하셨습니다. 오늘 시대도 동일합니다. 지금 우리 교회 안에서도 동일한 원칙으로 적용됩니다. 여러분, 주님은 오늘 우리에게 믿음이 없는 세대여라고 하며 탄식하십니다. 제자들에게 이미 주신 바예요. 그들도 전도할 때 귀신을 쫓아내는 권능을 사용하였습니다. 하지만 오늘 이때 그들은 왜 이렇게 믿음을 활용하지 못하고 있습니까? 그들은 낙심이 찾아온 것 같습니다. 우리 변화산에서 예수님께서 자기의 모습을 변화시키시면서 했던 메시지는 바로 인자가 죽어서 영광스럽게 될 모습을 미리 그들에게 보여준 것입니다. 그러니까 미리 자기의 미래의 모습을 보여주시면서 십자가를 예언한 것입니다. 변화산 사건 이후로부터 어떤 메시지가 전파됩니까? 십자가의 죽으심과 부활을 전하는 것이죠. 당시 제자들과 사람들은 그거 기대하지 않았습니다. 마치 오늘날 성도들이 목회자에게 기대하는 메시지가 무엇입니까? 그들의 귀에 듣기 좋은 것이죠. 오늘 예수님은 그들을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믿음이 없는 세대여. 그러므로 우리는 주님이 주시는 그 믿음을 갖고 믿음을 활용하는 법을 찾아야겠습니다. 여러분은 과거에 교회에 충성했던 것입니다. 우리는 과거에 정말 어떻게 보면 날고 기는 사역들을 할 수 있었습니다. 근데 한때 어느, 오늘날에는 어쩌면 우리가 낙심이 되고 위축되고 내가 그런 적이 있었나? 라고 생각할 정도로 나의 모습이 약해져 있는 모습을 때론 발견합니다. 그래서 이것은 왜 그러냐면 인간은 다 약하기 때문이죠. 믿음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면 그 믿음이 우리가 하나님 앞에 쓰임받게 하는 도구, 통로지 우리 스스로의 능력으로 설 수 없다는 것을 우리는 깨달아야 합니다. 결국 여러분, 이 귀신 들린 아이를 예수님께 데리고 왔습니다.
이십이 절에 그 아버지가 이렇게 얘기하죠. 귀신이 그를 죽이려고 불과 물에 자주 던졌습니다. 그러나 무엇을 할 수 있거든 우리를 불쌍히 여기사 도와주옵소서. 뭐라도 좀 할 수 있으면 지푸라기라도 잡는 심정 아니겠습니까? 주님은 단호하게 얘기하시죠. 이십삼 절 예수께서 이르시되 할 수 있거든이 무슨 말이냐. 오늘 저에게 하는 말씀이죠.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이죠. 할 수 있거든이 무슨 말이냐. 믿는 자에게는 능히 하지 못할 일이 없느니라. 믿는 것은 역사가 일어납니다. 겨자씨만한 믿음이라도 있으면 산을 들어 옮긴다고 하셨습니다. 오늘 우리가 믿음을 활용하지 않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믿음이 나갔다 들어왔다 그런 건 아니라 이 믿음은 주신 믿음을 활용하지 않는 것을 말하는 것이죠. 오늘 그들이 제자들은 오늘 그들이 왜 이렇게 믿음이 약해져서 혹은 믿음을 까먹고 사용하지 않고 자꾸 자기들의 과거에 써먹었던 그 축기의 기억을 가지고 경험을 가지고 이 환자를 고치려고 했습니까? 그것은 그들에게 염려가 찾아왔기 때문입니다. 딴 생각이 찾아왔기 때문이죠. 딴 생각들이, 다른 염려들이 우리 머리 위에 왔다 갔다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 염려가, 딴 생각이, 그 낙심이, 세상 사랑하는 마음이 내 안에 깃들이게 해서는 안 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것이 정말 중요합니다. 저도 마찬가지고 우리 성도들도 마찬가지고 우리는 늘 주를 바라보며 표대를 향해 전진해야 합니다. 늘 믿음을 활용해야 합니다. 여러분이 믿음의 삼 대, 사 대의 신앙의 가족이라고 해서 그 신앙의 어떤 경험이 여러분을 지켜주지 않습니다. 과거에 여러분이 죽은 자를 살리는 능력을 행했다고 가정해 봅시다. 오늘날도 여러분이 그 경험으로 설 수 있다고 생각하시나요? 아닙니다. 주님은 그걸 말씀하시는 겁니다. 할 수 있거든이 무슨 말이냐? 너희가 지금 아무것도 못하는 거는 믿음을 활용하지 않는 것이다. 예수님은요, 기도하셨어요. 예수님은 모든 일에 기도로 행하셨습니다. 그래서 주님은 하나님의 아들로 자신의 능력으로 병자를 고치고 천국 복음을 전하실 수 있었습니다. 죽은 자를 살리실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항상 모든 기적과 이적 앞에는 주님은 기도하셨다는 걸 보게 됩니다. 나사로를 살리실 때도 주님은 하늘을 우러러 하나님의 영광을 선포하며 주님 하나님 아버지 앞에 이 일을 고하며 기도하셨습니다. 오병이어를 선포할 때도 그 사람들을 앉혀놓고 감사하며 축사하시고 떡을 떼어 주시기 시작하셨습니다. 하나님의 아들의 권세로 행하실 수도 있지만 우리에게 기도의 본을 보이시며 모든 일을 기도 없이 하지 않으셨습니다. 어떤 사람은 말합니다. 새벽 기도를 누가 만들어 갖고 이렇게 나를 힘들게 하냐고. 주님은 새벽에 기도하시고 역사하셨고 밤이 맞도록 기도하시며 말씀 전하셨습니다.
우리의 가장 중요한 기도를 잃어버린다는 것은 먼저 우리 마음이 딴 데가 있는 겁니다. 말씀을 들으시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 마음 지금 딴 데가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여러분이 낙심하는 겁니다. 하는 겁니다. 여러분이 능력이 나가지 않는 것입니다. 말씀을 들을 때도 마치 병든 닭처럼 겨우 근신, 겨우 그냥 예배만 겨우겨우 드리는 사람이 되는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가 산소호흡기 끼고 링거 맞으며 중환자실에 있는 식물인간이 되는 걸 기뻐하지 않습니다. 말씀의 검을 들고 이 삶의 현장에서 그리스도인으로 전사로 뛰기를 원하시지 인공호흡기 끼고 교회 나오는 걸 원하지 않습니다. 오늘날 우리가 예배 드릴 때 모습을 보고 믿음의 삶을 살아가는 성도들을 보면 너무 안타까운 게 많아요. 산소호흡기 끼고 겨우 숨쉬고 있어요. 그러면 안 되잖아요. 목, 목에다가 삽관을 해서 음식물을 넣으며 겨우겨우 연명하는 거죠. 중환자실에 각종 기계를 달아놓고 그냥 숨만 쉬게 만드는 그 사람처럼 오늘 우리나라 성도들이 지금 그러고 있지 않느냐는 것입니다. 그리고 약해요. 나는 할 수 없어요. 힘들어요. 여러분, 당연한 거 아닙니까? 제자들이 그 모습을 하고 있는 겁니다. 쩔쩔매면서 과거의 영광은 사라지고 주님과 동행하면서 경험했던 은혜들은 다 까먹고 오늘 산 밑에서 그냥 어쩔 줄 몰라서 전전긍긍하는 것입니다. 주님은 단호하게 말씀하시죠. 할 수 있거든이 무슨 말이냐. 저희 교회에 시력이 떨어지고 청력이 떨어지고 삶의 문제가 가득한 우리 성도 여러분, 여러분이 주님이 말씀하십니다. 할 수 있거든이 무슨 말이냐. 개척교회 하면서 여러분, 우리의 마음이 콩밭에 가 있는 사람들에게 말합니다. 할 수 있거든이 무슨 말이냐. 믿는 자에게 능치 못할 일이 있겠느냐. 믿음을 활용합시다. 여러분, 믿음을 활용합시다. 이십사 절에 하나님은 그 사람에게 말하자 그 아버지는 주님께 소리를 지르며 구하였습니다. 나의 믿음 없는 것을 도와주소서. 내가 믿나이다. 나의 믿음 없는 것을 도와주소서. 여러분, 부르짖으십시오. 하나님께 부르짖으십시오. 기도가 돼야 되죠. 여러분, 기도가 돼야 되겠지만 기도의 자리에 나오셔야 되지 않습니까? 말씀을 들으러 나와야 되지 않습니까? 여러분, 가만히 있으면 감이 입에 떨어집니까? 감 앞으로 나가야 되지 않, 감나무 밑에 가야 되지 않습니까? 은혜 자리에 가십시다. 예수님은 명령하십니다. 귀신아 나오너라 명령하시죠. 그랬더니 귀신이 소리를 지르며 그 아이에서 나왔습니다. 주의 영이 임하면 자유케 됩니다. 귀신에 의해서 끌려다니는 인생이 아니라 그리스도의 말씀의 영으로 그는 인도를 받는 겁니다. 성령의 인도를 받으시는 이 하루 되길 간절히 바랍니다. 제자들이 예수님께 와서 이렇게 기도했습니다. 말해 물어봤습니다. 예수님, 우리는 어찌하여 이십팔 절에 어찌 그 능력, 능히 귀신을 쫓아내지 못했을까요? 주님, 저희는 왜 못했을까요? 이것이 우리의 질문입니다. 주님, 저는 왜 안 될까요? 주님, 저는 왜 안 될까요?
이십구 절에 주님 뭐라 말씀하십니까? 같이 읽습니다. 시작. 이르시되 기도 외에 다른 것으로는 이런 종류가 나갈 수 없느니라. 아멘. 십구 절에 믿음이 없는 세대여 라는 말과 이십구 절에 기도 외에는 이란 말, 여러분 묶으십시오. 이렇게 저는 묶었습니다. 믿음이 없는 이 시대, 쩔쩔매면서 병든 닭처럼 살아가고 산소호흡기 끼고 링거 맞으면서 각종 생명 유지 장치를 달고 하루하루를 근근히 버텨가며 겨우 그 살아가는 오늘의 성도들에게 주님 말씀하십니다. 기도 외에는, 기도 외에는 이런 이유가 없느니라. 우리 성도 여러분, 여러분 매일 성경 보십니까? 여러분 매일 기도하십니까? 식사 기도라도 제대로 하십니까? 학교 가서 공부하는 자녀 여러분, 기도로 하루를 시작합니까? 직장에 나가신 여러분, 발등에 끈 불을 끄기 위해서 전전긍긍에 살, 살지만 하루라도 말씀 제대로 들으면서 하루를 살아가십니까? 이때 우리는 주님의 음성을 들어야 합니다. 예수님께서 누가복음 이십이 장 삼십일, 삼십이 절에 베드로를 향하여서 이렇게 말씀하시는 걸 보게 됩니다. 시몬아 시몬아, 사단이 너희를 밀까부, 밀까부르듯 하였으나 요구하였으나 내가 너를 위하여 네 믿음이 떨어지지 않기를 기도하였나니. 하나님께서 시몬 베드로가 사탄에 의해서 밀까불듯, 그러니까 얼마나 그 뭐요? 뭐 작대기 같은 걸 치면서 그냥 먼지를 일으키면서 여러분 곡식을 털겠습니까? 탈곡하듯이 밀을 까불듯이 너를 하려고 요구하였으나 주님은 너를 위하여 네 믿음이 떨어지지 않기를 기도하였다. 우리 주님의 기도였습니다. 너는 돌이킨 후에 네 형제들을 굳게 하라. 시험당하여 사단에 의하여 밀 까부르듯 당하고 있는 여러분, 산소호흡기 끼고 링거 맞으면서 근근히 근근히 하루를 버텨가는 병든 닭 같은 우리의 모습 속에 하나님은 명령하십니다. 귀신아 나가거라. 그리고 기도 외에는 이런 방법이 없다고 말씀하십니다. 이와 같이 성령도 우리의 연약함을 도우시나니 우리가 마땅히 빌 바를 알지 못하나 오직 성령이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위하여 친히 간구하시느니라. 믿음을 활용하십시오. 어제의 경험을 갖고 오늘 써보려고 하지 마시고, 왜 이러지? 나는 왜 안 되지? 자꾸 자책감이 들고 침륜에 빠지고 나만의 동굴로 들어가지 마시고 오히려 하나님 앞에 나오십시오. 그리고 구하십시오. 기도 외에 이런 종류가 나가지 않습니다. 주님 우리에게 믿음 주시고 믿음을 활용하게 하시고 기도로 모든 문을 여는 우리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주께서 베드로에게 내가 너의 믿음이 떨어지지 않도록 구하였느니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주님, 우리 믿음 떨어지지 않기를 기도하신 주의 기도가 우리를 붙잡고 있는 줄 믿습니다. 성령의 탄식하는 간구가 오늘 우리 안에 있음을 찬양합니다. 믿음 없는 세대 속에 기도 외에 다른 것이 없다라고 하는 주의 말씀을 잘 받아서 믿음을 활용하여 우리의 당면한 모든 것을 하나님께 아뢰며 주님, 그 변화산 밑에서 전전긍긍하는 우리 모습이 아닌 이제 변화산 위에 주님과 동행하는 영적 은혜를 걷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